불 속에서도 타지 않고 물 속에서도 빠지지 않는 사람은 누구일까요? 도를 배우는 이의 눈앞에 지금 이 순간 말을 듣고 있는 그 사람이 있습니다. 그 사람은 지옥에 들어가도 마치 정원을 산책하듯 자유롭습니다. 아귀와 축생의 세계에 들어가도 업보에 끌려가지 않습니다. 왜 그렇습니까? 진정한 도는 꺼려할 것이 없는 법이기 때문입니다. 좋다, 싫다, 성인이다, 범부다. 이런 분별에 떨어지면 생사의 파도에 휩쓸립니다. 그러나 취사간택을 놓고 사랑과 미움을 내려놓으면 그 자리에서 환하게 밝아집니다. 바로 그 자리가 성불이고 열반이며 부처와 조사입니다. 산은 산 그대로, 물은 물 그대로 두고 보십시오. 분별심에 끌려가지 않고 주인이 되면 어디서나 행복합니다. 이것이 바로 수처작주 입처개진, 머무는 곳마다 참된 삶이 되는 길입니다. 발원문. 오늘도 분별을 놓고 주인으로 살게 하소서. 마하반야바라밀.